자, 이제 이번에는 우리 사 점 삼에서 미분을 이용을 해서 그래프의 모양을 그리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목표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First Derivative Test와 Second Derivative Test예요. 그래서 이 테스트를 위해서 일단 한번 미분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증가 감소를 판단하는 테스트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요. 뭐 이제 변곡점 그리고 뭐 두 번 미분한 것을 어 이용을 해서 우리 곡선의 모양을 공부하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네, 오늘 사 점 삼 공부를 위해서는 우리 사 점 일에서 공부했던 것을 이어가는 거거든요. 사 점 일에서 우리가 뭘 배웠느냐면 f가 c에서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을 갖게 되면 페르마 정리에 의해서 이 c라는 것은 우리 critical number라는 것을 어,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critical number라는 것은 정확하게 f'c가 영이거나 f가 c에서 미분 불가능인 점을 우리가 critical number라고 했어요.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우리 페르마 정리를 이용을 했던 것을 아마 기억할 겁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되지 않죠. 반대편이 되지 않는 것은 x세제곱이란 그래프를 생각하면 원점에서 critical number는 되죠. 왜냐하면 미분 가능이고 여기에서 우리 미분 계수값이 영인 건 쉽게 알 수 있죠. 하지만 이 그래프는 이 원점에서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는 뭐 쉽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 점 삼은 근본적으로 이쪽 방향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거예요. C가 critical number of F라고 해서 local maximum, local minimum이 이렇게 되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수학적으로 어떤 조건을 주면 이쪽 방향도 성립하겠는가? 네, 우리가 이제 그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한번 미분한 도함수 f'은 f의 어떤 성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는가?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죠. 먼저 increasing, decreasing test예요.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f가 increasing이 되겠는가, decreasing이 되겠는가라는 질문인데요. 어, 뭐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번 미분을 해서 어떤 인터벌에서예요. 어떤 한 점이 아니고요. 어떤 인터벌에서 미분을 한 녀석이 영보다 크게 되면 그 구간에서는 f는 increasing이다. 그리고 어떤 인터벌에서 미분한 녀석이 영보다 작으면 그 인터벌에서는 f는 decreasing이다. 네, 이게 increasing, decreasing test입니다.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요. 인터벌에서예요. 인터벌에서예요. 어떤 한 점에서 미분값이 영보다 크다고 해서 그 점에서 뭐 increasing이다, 우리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인터벌에서 미분이 영보다 크면 그 인터벌에서 증가 함수이다. 네, 우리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증명해 볼 텐데요. 뭐 A하고 B가 뭐 거의 증명이 비슷해서 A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목표가 increasing, 증가 함수인 거잖아요. 우리가 증가 함수인 것은 엑스원과 엑스투 이런 부등호 관계가 f로 들어가더라도 이 부등호 관계가 변하지 않으면 우리가 increasing이에요. 이 부등호가 반대로 되면 decreasing이죠. 네, 그래서 일단 엑스원과 엑스투를 이 i에서 임의로 두 개를 선택을 하는데요. 우리가 편의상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이렇게 더 큰 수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mean value theorem을 쓸 수 있는데요. 어디에서 쓰, 쓰느냐면 엑스원과 엑스투 이 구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지금 인터벌에서 도함수가 영보다 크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 않아도 이 인터벌에서 f는 항상 differentiable이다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mean value theorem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구간 엑스원, 엑스투에서 mean value theorem을 쓰면요. 이 사이에 있는 어떤 한 점 C가 존재해서 에프엑스투 마이너스 에프엑스원은 f'c 곱하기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이 되는 이 C가 존재한다. 이게 이제 mean value theorem이죠. 그런데 우리 가정하기를 이 인터벌에서 모든 x에 대해서 f'x는 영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 f'c는 영보다 크고요. 우리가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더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 값도 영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니까 이 값이 전체가 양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증명했느냐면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으면 에프엑스원이 에프엑스투보다 작다라는 것을 증명했어요. 즉 우리 결론은 f가 이 구간에서 increasing이다 라는 사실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우리 mean value theorem이 뭐 굉장히 중요하게 쓰였습니다. 어, 우리 B번은 이쪽 부등호가 반대가 되는 게 결론이 돼야 되는데요. 사실은 이 부분의 부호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부호가 반대가 돼서 뭐 쉽게 어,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increasing decreasing test는 어떤 구간에서 도함수가 영보다 크냐 작냐 가지고 f가 increasing decreasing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mple 하나 보겠습니다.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이제 사 차 함수인데요. 이게 increasing 그리고 또는 decreasing이 되는 그 x의 범위를 x의 범위를 구하시오. 네, 이제 이런 문제인데요. 우리 앞에 increasing decreasing test에서 도함수가 영보다 크냐 작냐 가지고 increasing decreasing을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함수를 미분하면 뭐 이렇게 되는 건 쉽게 알 수 있고요. 우리가 영보다 크다 작다를 판단하려면 이걸 최대한 인수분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엑스로 묶어주면 이렇게 이 차식이 되는데요. 이건 실제로는 십이엑스 곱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빼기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f'x가 영이 되는 점은 x는 영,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세 점을 지날 때 이 f'x의 부호가 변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간이 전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기 때문에 어, 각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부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요. x, x가 음수니까 이거는 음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도 역시 음수가 되죠. 그리고 x 더하기 일 역시 음수가 되죠. 그래서 이 f'x는 이 세 항을 곱한 거니까요. 네, 각각 이렇게 부호를 따져서 이 세 부호를 다 곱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수, 음수, 음수니까 음수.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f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decreasing이다. 네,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는 x 음수니까 음수, 그 다음에 요것도 역시 음수. 네, 일을 더하면 이거는 양수가 될 것 같아요. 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부분이 일을 더하면 이제 x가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f'x는 음수, 음수, 양수 곱하면 양수가 되죠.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increasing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x가 영과 이 사이에서는 양수, 그 다음에 이 빼면 이건 음수가 되고요. 일 더한 거는 양수. 그래서 이거는 음수가 돼서요. decreasing. 그 다음에 x가 이보다 크면요. 아마 다 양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곱하면 양수라서 increasing이 되겠습니다. 네, 방금 그렸던 그 사 차 함수와 어, 도함수, 삼 차 함수를 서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란색으로 그려진 것이 우리 지오지브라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이 파란색이 지금 원래 에프엑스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도함수 삼 차식이에요. 그러면 우리 아까 increasing, decreasing test가 뭐였느냐면 도함수가 영보다 크면 increasing이라고 했는데요. 정말 그렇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가 지금 빨간색이니까요. 영보다 큰 부분은 지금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범위에서 f'이 영보다 큽니다. 이때 이 파란색이 이렇게 증가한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또 f'이 영보다 큰 구간이 이제 이부터 이렇게 하면 이제 영보다 크고 여기는 전부 다 영보다 커요. 여기에서 파란색 fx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여기부터 갑자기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increasing, decreasing test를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사 점 삼 전반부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 First Derivative Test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사 점 삼의 목적이 뭐였는지 잠깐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Critical number라고 해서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추가 조건을 더 줘야 돼요. 그런데 First Derivative Test는 어떤 조건을 주느냐면 문장을 읽어보겠습니다. C가 critical number of continuous function일 때 이만큼 조건이 되면 local maximum을 갖는다 또는 local minimum을 갖는다. 네. 어떻습니까? 추가 조건이 지금 에이번과 비번 이 앞에 있는 조건이 어, 되겠습니다. 그 추가 조건이 뭔지 한번 읽어보죠. 먼저 에이번은요. F'이 사인이 그 부호가요. positive에서 negative 음수로 이 C를 중심으로 변하면 F는 C에서 local maximum을 갖는다. 네, 우리가 어, 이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요. F'이라는 것은 지금 이런 점에서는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지 않겠어요? 그래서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예요. 이런 데서는요. 그런데 이런 데서는 음수예요. 기울기가 음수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C가 돼요. 그런데 사실은 이 내용을 보면요. C에서 미분 가능하다 뭐 그런 조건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y는 에프엑스가 보면요. 이쪽에서는 f'x가 양수고요. 이쪽에서는 f'x의 부호가 음수입니다. 어, 여기에서는 지금 이 예제는 볼록하게 돼서 미분 가능처럼 보이는데요. 이 점에서는 미분 불가능이어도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 사실 local maximum C에서 뾰족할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이 C를 중심으로 F'의 부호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면 이 C에서 local maximum을 갖는다. 이게 이제 First Derivative Test예요. 네, 마찬가지로 B번은 반대겠죠. 이쪽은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되죠. 이렇게 보면 음수가 됐다가 여기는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되기 때문에요. F'x가 음수이고요. 이쪽은 f'x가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C라는 점에서는 우리 local minimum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에이번과 비번은 어쨌든 F'의 부호가 C를 중심으로 바뀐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뀌지 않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이제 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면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을 여전히 갖지 않습니다. 이쪽 그림을 살펴보면요. 이쪽은 f'x의 부호가 계속 양수예요. 이쪽도 계속 양수고요. 이쪽이 C가 되는 거니까요. C를 중심으로 F'의 부호가 바뀌지 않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속 음수였다가 이 C를 중심으로 여전히 F'의 부호가 음수가 돼서요. 네, 이 점과 이 점에서는 local maximum과 local minimum이 되지 않죠. 당연히 짐작하겠지만 대표적인 예는 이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다는 건 다 짐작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이 점에서는 어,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을 갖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First Derivative Test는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페르마 정리에 역이 성립하도록 추가 조건을 준 것이죠. 그래서 이 초록색이 추가 조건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 도표로 보면요. C가 critical number of F면 그리고 f prime이 사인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c 주위에서 바뀌면 c는 local maximum이다. 그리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local minimum이다. 네, 이 도표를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네, 우리 아까 공부했던 그 사 차 식인데요. 그리고 이 표도 우리 아까 공부했던 거예요. 이 식에다가 우리 방금 했던 First Derivative Test를 적용해 보려고 해요. 지금 일단 f prime이 어디에서 부호가 바뀌느냐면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몇 번 바뀝니까? 여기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f prime의 부호가 critical number에서 바뀌어야지만 local maximum이나 local minimum을 갖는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일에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일에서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f prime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니까 local minimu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은 local minimum이 되고요. f prime이 지금 영에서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올라가다가 내려오니까요. 이건 local maximum이 되죠. 마찬가지로 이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요. 에프이는 local minimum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우리 지오지브라로 그렸던 점, 이 점이 local minimum, 그 다음에 이 점이 local maximum, 그 다음에 이 점이 local minimum. 네, 이렇게 세 개 되는 것을 우리 방금 어, First Derivative Test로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x 더하기 이 sin x인데요. x의 범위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예요. 이 범위에서 그래프를 사실 그릴 필요도 없어요. local maximum과 local minimum value를 우리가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도함수를 계산을 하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이 코사인 x고요. 일단 critical number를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critical number는 미분이 안 되거나 미분이 되면 미분계수가 영이니까요. 그런데 x, 이 sin x 전부 다 differentiable이니까 미분 안 되는 점은 없죠. 그래서 critical point는 이렇게 미분해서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분해서 영이 되는 점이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요. 네, 코사인 x 그려서 찾아보면 x는 삼분의 이 파이 또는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critical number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설명한 것처럼 지엑스는 모든 x에 대해서 differentiable이니까 critical number는 이렇게 두 개밖에 없다는 것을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사실 아까 우리 이 책에 있는 도표로 그림 그리는 거 되게 답답했죠. 우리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잘 하지 않았죠. 네, 훨씬 아마 익숙한 테이블은 아마 이런 형태라고 다 생각하고 있겠죠. 아마 이거 그리고 싶었을 텐데요. 어, 지금 이 책에서는 인터벌 g prime x, gx 이렇게 그리지 않는데 네, 우리는 고등학교 때 배운 방식으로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벌은 지금 삼분의 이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 여기에 이제 critical number를 표시하고 g'x의 부호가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를 살펴보도록 하죠. 이게 critical number니까 일단 삼분의 이 파이하고 삼분의 사 파이에서는 이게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 구간에서는 이 g'x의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제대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여기에서는 바뀔 가능성이 없거든요. Critical number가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사이의 숫자를 아무거나 하나 대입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쪽에 가장 쉬운 숫자는 아마 이분의 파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 보면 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잖아요. 그래서 일이 돼서 아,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구나, 그렇게 판단하면 됩니다. 그리고 삼분의 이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는 계산하기 가장 쉬운 값이 파이가 될 것 같아요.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마이너스 일이 돼서 아, 여기는 마이너스구나. 뭐 여기도 비슷하게 삼분의 사 파이보다 더 큰 숫자를 집어넣어서 플러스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critical number를 중심으로 g'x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기 때문에 이 점은 local maximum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local maximum의 값은 삼분의 이 파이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보면요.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루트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대략 삼 점 팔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분의 사 파이에서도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니까요. 이거는 우리 어, First Derivative Test에 의하면 local minimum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은 뭐 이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local maximum value는 이 값이고 local minimum value는 이 값이다. 네, 그렇게 결론을 쓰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전반부에서는 First Derivative Test, 그러니까 local maximum minimum이 되는 것을 일계 도함수로부터 우리가 판단하는 걸 배웠어요. 이제 후반부에서는 두 번 미분한 함수를 가지고 곡선의 모양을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